잘 먹고 잘 살아라. 생일 축하한다. 누군 좋겠네. 새 남자친구랑 생일 파티도 하고.
야, 너 찡아한테 그러지 마. 찡아 남자 없단 말이야.
무슨 소리야. 군대 면제에다가 그 누구랬지? 너 기성이도 너 봤다며.
우리 그냥 가자.
응?
야, 작년에 네 생일날 짬밥 안 돼서 휴가 밀리고 달밤에 미친놈처럼 Happy Birthday to you 부르다가 선병한테 개맞듯이 맞았다. 근데 씨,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? 어? 야, 씨. 왜? 씨, 노라고 놔.
작년 네 생일날 그때.
아, 나 지금 진짜 멀쩡하거든? 아, 씨.
나 갈래.
야, 강진아! 너 혹시 그날 기성이랑 잤냐?
야, 야, 한기성. 야, 말해보라고. 야, 이
어휴, 야, 어머, 야, 그러지 마.
야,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? 내가 없으니까 내 거, 네 거 같아? 말해봐, 말해봐!
내가 왜 네 거야? 그래. 내가 기성이랑 잤어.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거야. 네 거야?